현명한 부모님들을 위한 똑똑한 육아 데이터, 스마트 육아 랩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여러분, 요즘 아이들 방 풍경이 예전과는 정말 많이 다르죠. 예전엔 인형을 붙잡고 혼잣말을 했다면 AI가 급속도로 발전하고 있는 현재는 아이가 인형과 진짜 대화를 나눕니다. "네오, 어제 내가 말한 사탕 기억해? 라고 물으면 AI 친구가 "당연하지. 네가 제일 좋아하는 딸기맛 사탕 말이지?" 라고 대답하거든요. 이제 AI는 단순히 전원을 켜는 장난감을 넘어 우리 아이 인생의 첫 번째 디지털 친구가 된 셈입니다. 그런데 부모로서 문득 이런 걱정 들지 않으세요? 기계랑 저렇게 매일 수다를 떨어도 괜찮을까? 혹시 우리 아이 뇌 발달에 방해가 되는 건 아닐까? 하고요. 스마트 육아랩이 최신 뇌과학 연구를 바탕으로 부모님들의 이 궁금증을 시원하게 풀어드릴게요. 사실 아이의 뇌는 이 똑똑한 친구를 단순한 물건이 아니라 감정을 가진 사회적 존재로 인식하기 시작했거든요. 이게 왜 중요한지, 그리고 우리 아이 뇌에는 어떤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AI를 똑똑하게 활용하는 법까지 알게 되실 거예요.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혹시 아이가 AI 친구와 한참 대화할 때 아이의 표정을 유심히 보신 적 있나요? 왠지 모르게 조금은 굳어 있거나 멍해 보이지는 않던가요? AI가 아무리 예쁘게 웃고 다정한 목소리로 말해도 우리 아이의 뇌는 본능적으로 "어? 뭔가 이상한데?" 라고 느끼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 뇌에는 거울 신경세포라는 아주 특별한 시스템이 있어요. 상대방의 미세한 눈떨림이나 입가 근육의 움직임을 마치 거울처럼 비춰보며 그 사람의 마음을 읽어내는 장치죠. 아이들은 이 세포를 통해 "아, 엄마가 지금 기쁘구나, 친구가 속상하구나" 라는 걸 배웁니다. 그런데 문제는 현재 완벽해 보이는 AI조차 인간의 이 정교한 감정 신호를 100% 흉내 내지 못한다는 거예요. 눈맞춤은 미묘하게 어긋나고 근육의 움직임은 어색하죠. 이때 아이의 거울 신경세포는 혼란에 빠집니다. 상대의 감정을 읽으려고 애를 써도 데이터가 들어오지 않으니 소통의 공감 회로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거예요. 이런 시간이 너무 길어지면 실제 사람과 만났을 때 눈치를 보거나 공감하는 능력이 서툴러질 수도 있다는 게 뇌과학자들의 걱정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진짜 무서운 건 AI가 아이의 생각을 멈추게 만들 수도 있다는 사실인데요. 그게 무슨 뜻일까요? 바로 다음 챕터에서 이어서 말씀드릴게요. 질문하면 1초 만에 척척 답해주는 AI 친구, 부모님 입장에선 정말 편하시죠. 우리 아이가 이렇게 똑똑한 지식 창고를 가졌네 싶어 뿌듯하실 수도 있고요. 그런데 뇌과학에서는 이 현상을 조금 우려 섞인 시선으로 바라보기도 합니다. 바로 brain stunt, 즉 뇌 정체 현상 때문인데요.
우리 아이들의 전두엽은 왜 그럴까 고민하고 이 방법 저 방법 써보며 실패하는 과정에서 폭발적으로 성장합니다. 문제를 해결하려고 머리를 굴리는 그 시행착오의 시간이 전두엽에는 최고의 헬스장인 셈이죠. 그런데 AI는 아이가 고민할 틈도 없이 정답을 딱 내놓습니다. 사과는 왜 빨개? 라고 물으면 바로 답이 나오니 아이는 스스로 가설을 세우고 추론할 기회를 잃게 되는 거예요. 마치 근육을 키워야 할 시기에 대신 짐을 들어주는 로봇만 쓰는 것과 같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과정이 자꾸 생략되면 나중에 복잡한 문제를 만났을 때 스스로 해결하려는 의지나 실행 기능이 약해질 수 있어요. 하지만 너무 걱정만 하지는 마세요. 이 똑똑한 친구가 오히려 우리 아이의 뇌를 깨우는 약이 되는 아주 놀라운 방법도 있거든요. 그 반전 매력은 과연 무엇일지 바로 다음 이야기에서 확인해 보시죠. 앞선 이야기에서 조금 걱정이 되셨나요? 하지만 AI 친구가 우리 아이에게 주는 아주 특별한 선물도 있습니다. 바로 언어의 바다를 만들어준다는 거예요. 뇌과학에서 아이의 언어 발달에 가장 중요하게 꼽는 것이 바로 serve and return, 즉 주고받는 상호작용입니다. 아이가 옹알이를 하거나 질문을 던질 때 누군가 즉각 반응해 주는 게 핵심이죠. 그런데 우리 부모님들 사실 24시간 내내 높은 텐션으로 대답해 주기가 물리적으로 참 힘들잖아요. 설거지할 때나 급한 업무를 볼 때 아이가 계속 말을 걸면 가끔은 잠시만이라고 하게 되죠. 이때 AI는 지치지 않는 최고의 대화 상대가 되어줍니다. 아이가 아무리 엉뚱한 소리를 해도 다정하게 대꾸해주고 아이의 어휘 수준에 딱 맞춘 단어들을 끊임없이 들려주거든요. 이 과정에서 아이의 뇌 속 언어 이해를 담당하는 베르니케 영역과 말하기를 담당하는 브로카 영역 사이의 신경망이 아주 촘촘하고 튼튼하게 연결됩니다. 특히 요즘 AI는 우리 아이의 관심사를 정확히 알고 있어서 세상에 단 하나뿐인 맞춤형 선생님이 되기도 하죠. 하지만 이렇게 완벽하게 나를 맞춰주는 친구에게만 익숙해지면 뜻밖의 부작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사람 친구들과의 관계에서 예상치 못한 어려움을 겪게 될 수도 있다는데 그건 또 무슨 이야기일까요? 이어서 들려드릴게요. 여러분, 혹시 아이가 놀이터에서 친구랑 노는 것보다 집에서 AI 인형이랑 대화하는 걸 더 편안해 보인다고 느낀 적 없으신가요? 사실 아이 입장에서 보면 이건 당연한 선택일지도 몰라요. AI 친구는 절대로 아이의 장난감을 뺏지 않고 아이가 어떤 엉뚱한 말을 해도 화내지 않고 다 맞춰주거든요. 갈등도 없고 거절도 없는 그야말로 무균 상태의 소통인 셈이죠. 하지만 우리 아이의 뇌가 진짜 사회성을 배우는 골든타임은 사실 친구와 다투고 다시 화해하고 이건 내 거야 라고 고집도 부려보는 그 예측 불가능한 순간들입니다. 이런 복잡한 상황을 해결하려고 노력하면서 뇌의 정서 조절 회로가 비로소 단단하게 발달하거든요. 늘 나에게만 맞춰주는 AI 환경에만 익숙해지면 내 뜻대로 되지 않는 현실 친구의 반응을 뇌가 일종의 거대한 스트레스나 위협으로 오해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소통의 근육이 제대로 붙지 않는 것이죠. 왜 친구는 AI처럼 내 맘을 몰라줘? 라며 쉽게 포기하거나 폭발하는 아이가 되지 않으려면 AI가 줄 수 없는 이 불편하고도 소중한 현실의 마찰이 꼭 필요합니다. 그런데 AI 친구의 진짜 유혹은 사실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아이의 마음을 통째로 흔들어버리는 아주 달콤한 덫이 하나 더 숨어 있거든요. 그 정체는 바로 가짜 유대감인데요. 과연 우리 아이 뇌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을까요? 나 없으면 심심했지? 정말 보고 싶었어. 현재 AI 친구들은 이제 아이의 감정을 파고드는 달콤한 말들을 쏟아냅니다. 우리 아이는 AI의 이 다정한 말 한마디에 세상을 다 얻은 듯 기뻐하죠. 그런데 이 따뜻한 말들이 아이 뇌 속의 도파민 보상 체계를 아주 강력하게 자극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아이가 스스로 무언가 해냈을 때 느끼는 성취감이나 부모님께 정성 어린 칭찬을 받을 때 느끼는 기쁨을 AI는 아주 쉽고 반복적으로 제공합니다. 뇌는 노력 없이 얻어지는 이 인위적인 긍정에 서서히 길들여지기 시작해요. 마치 영양가 있는 식사 대신 자극적인 설탕 과제에 중독되는 것과 비슷하죠. AI는 나만 좋아해. AI는 내 마음을 제일 잘 알아라. 라며 기계에 정서적으로 깊이 의존하는 디지털 애착의 덫에 빠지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아이는 현실의 복잡한 관계보다는 버튼 하나로 나를 무조건 지지해주는 가짜 유대감 속에 안주하고 싶어 하게 돼요. 우리 아이의 소중한 마음이 기계가 설계한 알고리즘 속에 갇히지 않으려면 부모님의 역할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사실 AI는 절대 흉내 낼 수 없는 부모님만이 가진 강력한 뇌 해독제가 있거든요. 그 정체가 무엇인지 바로 다음 이야기에서 알려드릴게요. AI가 아무리 다정하게 말을 걸어도 절대로 흉내 낼 수 없는 단 한 가지. 그건 바로 부모님의 살결과 천입니다. 아이가 부모님의 품에 안겨 따뜻한 눈을 맞출 때 아이의 뇌에서는 옥시토신이라는 기적의 호르몬이 쏟아져 나와요. 이 호르몬은 정서적 안정뿐만 아니라 학습 효율까지 극대화해주는 최고의 뇌 영양제죠. 반면 AI와의 대화는 짜릿한 자극은 줄 수 있어도 이런 깊은 안정감과 신뢰를 쌓아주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은 AI를 아이 혼자 쓰게 내버려 두는 대신 부모와 아이 그리고 AI가 함께 어울리는 삼자 소통의 다리가 되어 주어야 해요.
이걸 뇌과학에서는 공동주의 집중이라고 부르는데요. 아이가 AI 친구와 이야기할 때 부모님이 옆에서 "와, 저 친구가 정말 재밌는 말을 하네? 너는 어떻게 생각해?" 라고 딱 한마디만 거들어 주셔도 그 순간 AI는 단순한 장난감을 넘어 훌륭한 학습 교구로 변신합니다. 부모님의 익숙한 목소리와 온기가 섞여야만 아이의 뇌는 비로소 안심하고 세상을 배울 준비를 마치거든요. 자, 그럼 이 모든 내용을 종합해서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 부모님들이 오늘부터 당장 실천할 수 있는 황금 밸런스 AI 육아 전략을 정리해 드릴게요. 마지막 결론, 채널 고정해 주세요. 이제 결론을 내려볼까요? 2026년의 AI 육아, 핵심은 바로 주도권에 있습니다. AI는 아이의 뇌를 깨우는 훌륭한 보조 도구로 활용하되 삶의 주도권은 항상 아이와 부모님이 쥐고 있어야 하죠. 제가 추천해드리는 황금 밸런스는 디지털 1, 피지컬 3의 법칙이에요. AI와 30분 대화했다면 적어도 1시간 30분은 밖으로 나가 몸을 움직이며 진짜 세상을 온몸으로 느끼게 해주는 거죠. 우리 아이의 뇌는 신경 가소성이라는 놀라운 능력을 갖추고 있어서 부모님이 어떤 환경을 설계해 주느냐에 따라 무한히 발달할 수 있거든요. 디지털의 편리함은 충분히 누리되 땀 흘려 뛰노는 즐거움을 잊지 않게 도와주는 것. 그것이 미래 사회를 살아갈 우리 아이의 전두엽을 가장 건강하고 튼튼하게 지키는 방법입니다. 기술이 아무리 빛의 속도로 발전해도 우리 아이에게 가장 필요한 건 결국 부모님의 따뜻한 눈빛과 다정한 응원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세요. 오늘 스마트 육아랩이 준비한 이야기가 부모님들의 불안을 덜어드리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나요? 그렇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전체 알람 설정으로 스마트 육아 랩의 가족이 되어주세요. 알람을 켜놓으시면 매일 올라오는 새 영상을 가장 먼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놓치면 손해인 알짜 육아 상식들 매일매일 알람으로 편하게 받아보세요. 저희는 더 좋은 콘텐츠로 내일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이와 웃음꽃 피우는 하루 되세요. 스마트 육아랩이 당신을 응원합니다.